네, 안녕하세요. 테더킹입니다. 머지않아 제2의 폭등장을 맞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블룸버그 기사인데요. 한국 정당이 여야 가릴 것 없이 미국 비트코인 ETF에 대한 접근을 약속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정부 차원에서도 코인 생태계를 적극적으로 밀어주겠다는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GCR의 새로운 이더리움 주소가 공개되었는데 트럼프도 이더리움을 90만 개가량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전 미국 대통령이고 차기 대권 주자인데도 코인 투자하고 있고요. 네, 대표적인 비트코인 회의론자죠. 워렌 버핏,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이분 또한 코인 투자하고 있습니다. 돈이 될 걸 아니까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머지 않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비트코인 과거 불장 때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게 아니고 바로 그 시대를 주도했던 테마 코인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는 우리들의 남은 생애 동안 다시는 오지 않을 그런 기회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몇몇 분들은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1000에서 2000% 수익률 달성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은 3000만 배라는 막대한 수익률을 달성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3000만 배라는 엄청난 수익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필요 조건이 있을까요? 네, 바로 시작해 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바쁜 시간 쪼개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영상 찍어 올리는데 반응에 비해서 요즘 구독, 좋아요를 잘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으시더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시장 테마에 부합해야 합니다. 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죠. 무려 우리 돈 1경 3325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수장 바로 래리 핑크입니다. 자, 여기서 최근 RWA 펀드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수급을 받게 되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기반의 펀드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올해 100%가량의 상승이 나와주었죠. 폴리메시도 해당 기사 이후 230%가량 폭등하면서 RWA 메타가 시장을 주도한다는 확신을 가지게 했고요. 앞에 보이시는 크레딧코인이랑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또한 RWA 메타에 동참하면서 시장의 주도 테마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게다가 블랙록은 아직 RWA 펀드를 출시한 게 아니고 신청서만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RWA 테마는 이제 막 시작한 것이라 판단할 수 있겠고요. 우리가 아직 시장의 주목을 제대로 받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그런 RWA 코인을 찾아낸다면 본격적인 테마 랠리가 시작될 때 수백 배 폭등 수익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조건 아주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3천만 배 폭등을 위한 두 번째 조건입니다. 세력이 가격 상승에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코인 가격을 주무르는 것은 모두 세력의 계획하에 이뤄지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세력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지 아니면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지 아니면 물량을 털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알아내느냐? 바로 코인은 주식과 달리 모든 코인의 상세한 이동 내역을 열람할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하는 겁니다. 즉 탈중앙화 시스템을 이용하는 건데요. 과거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픈 코인은 2022년 5월 달에 업비트 상장하자마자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했죠. 이거는 바로 세력이 업비트 상장하고 나서 물량을 다 털고 나가버렸다는 뜻인데요. 당시에 가장 물량을 많이 갖고 있던 세력의 지갑을 한번 역추적해 보았습니다. 네, 역시나 2022년 5월 달 대량의 물량을 팔아치운 흔적 남아있고요. 만약에 당시 스테픈 보유자들이 이런 세력의 움직임을 미리 포착했다면 미리미리 대비를 해서 이익 실현을 하거나 빠르게 손절을 쳐가지고 대량 손실을 막을 수 있었겠죠. 하지만 최근에 이를 역이용하는 세력 또한 있기 마련이죠. 최근 거래량 탑을 유지하고 있는 도지코인을 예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내용은 도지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그런 지갑 순서대로 나열한 건데요. 1등이 무려 21%의 도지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항간에는 이 지갑이 일론 머스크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혼자서 압도적으로 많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일론 머스크가 도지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 열심히 화성 가자 이런 트위터 올리는 것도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주장이라 보여지기도 하고요. 아무튼 보시면 여기 일론 머스크 지갑 1등 지갑이죠. 최근 15억 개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이게 빨간색으로 마이너스 돼 있죠. 이게 팔았다는 뜻인데 이게 15억 개면은 한화로 약 5천억 원이나 되는 대규모 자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죠. 세부 내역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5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근데 아까 스테픈에서 보셨듯이 가장 큰 세력이 물량을 팔아치운다? 네, 이것은 좋은 징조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 보이시는 220, 440, 220, 440 이거 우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이동 내역은 공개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코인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 자, 바로 일론 머스크는 다른 지갑에 다 훔쳐놨습니다. 아까 보셨던 220, 440, 220, 440 다 플러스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 근데 다시금 팔아버리네요. 이게 중간에 몇몇 지갑을 거쳐가지고 알아챌 수 없게 이렇게 교묘하게 세탁 과정을 몇 번 진행을 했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에는 이 DHQ로 시작하는 지갑으로 모두 돈이 몰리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일론 머스크가 거래소에다가 막 팔아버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비밀 계좌에 따로 보관을 해놨다. 즉 아직 팔기 시작한 게 아니다 라고 알 수 있겠죠. 따라서 현재 수익 실현 단계까지는 온 건 아니고요. 자전거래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도 350%의 상승 랠리를 보여준 폴리메쉬 또한 동일한 현상이 나와주었는데요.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세력들이 물량을 팔지 않고 동일한 지갑 내에서 거래만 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던 내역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래서 들고 있는 물량은 지키면서 지속적인 거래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전을 통해서 350% 대규모 상승을 이끌어낸 겁니다.
네, 3000만 배 폭등 랠리의 필요 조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바로 기술력이라는 거죠. 2021년 불장 때에는 코인의 종류도 지금에 비해서는 많지 않았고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코인 또한 매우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코인들은 모두 폭등이 나와주었죠. 하지만 이번 강세장은 어떨까요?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까요? 아니죠. 2021년도 강세장처럼 모든 코인이 오를 거라는 생각은 오판입니다. 현재 하루에도 수십 개의 코인이 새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 상장된 코인만 해도 수십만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계산해봐도 이 모든 코인들이 이제 1000% 오르게 된다면 세계 경제는 모두 폭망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난이도는 훨씬 어려워졌고 우리는 그 중에서도 숨은 보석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우린 이런 관점에서도 과거 사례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IT 버블, 즉 닷컴 버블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이 IT라는 딱지가 붙은 주식들은 모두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최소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올랐는데요. 특히 이 골드뱅크라는 기업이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버는 것에 얼마나 주가가 높은지 보여주는 수치, PER, 주식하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게 보이시는 만큼 기업이 버는 돈에 주가가 9999배나 높을 만큼 말 그대로 미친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업들이 다 남아있을까요? 보시면 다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상장 폐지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남아있는 거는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기술에 투자한 네이버나 카카오 정도만 살아남은 상황이죠. 자, 이것을 코인 시장에 대입을 해보면 이미 2021년 강세장 때 버블 현상은 이미 한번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제대로 된 코인, 즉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실생활에서 사용이 가능한 그리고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코인이 시장에 주목을 받게 될 거라는 뜻이죠. 이미 징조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반증으로 현재 코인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메타는 단순히 풍문이나 소설로 꾸며진 메타가 아닌 RWA 그리고 AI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로, 즉 기술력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코인들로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거죠. 최근 챗GPT랑 소라의 출시로 인해서 AI 관련 코인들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건 모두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퀀텀 코인은 창시자가 인공지능 관련 공지를 올린 덕분에 단기간에 100%가량 올렸고요. 비트토렌트 코인 또한 저스틴 선이 인공지능과 융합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에 최근 200%가량 상승해 주었죠. 그리고 세타 토큰이랑 세타 퓨엘 역시 인공지능 테마로서 모두 100% 이상의 상승 랠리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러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시장을 관통하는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세력이 가격 상승의 의지를 가지고 있고 남다른 기술력으로 남들과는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 대장으로 거듭날 것이다. 네, 이미 코인계를 주름잡고 있는 샘 올트먼, 아서이즈, 캐시우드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들이 발언한 내용들을 모두 종합을 해보면 디테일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앞으로의 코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거의 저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이 조건들에 걸맞는 코인들을 하나하나씩 걸러나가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시장에 수십만 개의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세력이 관여하는 기술력 코인은 추리고 추리다 보면 몇십 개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게다가 그 중에서도 이러한 대형 코인들은 추가적인 상승폭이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시장의 주목을 제대로 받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코인들은 정말 몇 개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특급 코인에 주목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 특급 코인은 2024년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실물자산 토큰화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RWA meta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대규모 자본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 최근 지속적으로 물량을 끌어모으고 있는 정황 포착했고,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AI 챗봇인 그록에 통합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I 코인의 차세대 주자로서 남다른 기술력 또한 시장에 이미 증명을 마쳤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일론 머스크 지갑은 바로 BNB 체인입니다. 이 특급 코인 또한 BNB 체인에 속하였기 때문에 이 비밀 지갑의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지갑에서도 소량이지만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지갑 또한 특급 코인의 상승을 점치고 있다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추후 느닷없이 일론 머스크가 이 코인을 트위터에 언급을 하게 된다면 3천만 배 상승 신호탄 느닷없이 터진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이 코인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만 남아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이 코인의 정체를 영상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시청자분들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코인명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연락처 7685-0332번호로 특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의 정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미리 대비해 두셔야겠죠. 그런 분들은 저희 카톡방 참여하셔서 각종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는데, 그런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빠른 정보 그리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특급 정보 가져와서 영상 찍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